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티로보틱스 분명 나쁘진 않았었는데요. 자, 이렇게 16,800원에 한 주 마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또 많은 생각이 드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올라가도 불안하고 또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불안하고 제가 100% 공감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어제도 보시면 그래도 요 5일선에 대한 지지는 좀 나왔었습니다. 정배열 직전의 구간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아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저는 이게 끝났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어제도 보시면 빠졌던 거에 비해 또 찜찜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 알아야만 합니다. 여러분들 요거를 먼저 좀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여러분들 코스닥의 500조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끌어주고 있는 게 현재는 로봇과 바이오라는 거. 즉 지금의 장은 가는 놈들만이 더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선 우리 티로보틱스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요. 지금 이 구간이 오히려 우리가 매수를 함으로써 대응을 해야 되는 이유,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 바이오와 로봇이 제 아무리 강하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부분을 절대 무시하고 갈 수는 없는데요. 지금 코스피와 코스닥이 이렇게 수급이 동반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에는 단연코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컸었습니다. 보시면 다음 주죠. 다음 주 연준의 금리 인하 확률은 무려 89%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로서 이 부분에 대한 호재는 우리가 다 끌어다 쓴 것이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국장의 대세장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또 어떠한 소재가 더 필요하냐? 아마 이 티로보틱스의 세력들도 100% 공감을 할 것입니다. 자, 바로 차기 연준 의장이 앞으로 과연 누가 될 것이냐, 바로 이 부분이 될 텐데 지금 강력한 후임으로 거론되고 있는 게 요 케빈 해싯이라는 사람이죠. 이 사람은 여러분들 트럼프가 지목을 한 사람입니다. 이 양적 완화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인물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얻을 수 있는 결과값은 이 사람이 이제 연준 의장이 되면 시장은 환호를 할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시장은 다시 한 번 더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국장의 대세장과 동시에 또 다른 무엇인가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 다음 주 역시 변동성은 피할 수가 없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D-2입니다. 우리의 빅 이벤트, 이에 따른 우리 티로보틱스의 단기 대응 전략. 자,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자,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이게 막론하고 최근에 장이 좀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9시, 오전 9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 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8시 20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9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9시부터 오전 9시 30분까지 딱 요 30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8시 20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8시 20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요 8시 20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12월 4일 그제 목요일이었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목요일 밤 10시 19분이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어제 아침에 12월 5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신원종합개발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자, 오늘은 이 재건중, 자, 목요일에 이 푸틴의 강력한 한마디가 있었죠. 처음이었습니다. 이 길고 길었던 이 러우 전쟁에 대한 종식을 암시했었단 말이에요. 자, 게다가 요 신원종합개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rebranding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일봉상 요 5일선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어제 이 봉은 빼고 보셔야 됩니다. 제가 결정적으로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렸었냐면 역시나 이 3박자가 딱딱딱 들어맞았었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이 수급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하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두 차례나 실렸었고, 이렇게 두 번째 강한 수급이 동반되다 보니까 최근에 수차례 저항을 맞았던 이 부분을 목요일자로 이렇게 꼬리가 아닌 몸통으로 뚫어냈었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여러분들 이거 정배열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 이슈, 목요일 밤 트럼프의 강력한 한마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우리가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이 1시간 봉을 보면 최근 이 신원종합개발만의 특성이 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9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8시 20분에 제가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신원종합개발 어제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12월 5일 금요일 오전 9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 그 마치 29.84% 상한가 바로 직행했습니다. 꽉 채워서 나왔었단 말이에요. 자, 그야말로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여러분들 월요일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오전 8시 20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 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010-6793-3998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010-6793-3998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티로보틱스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생각이 조금 많아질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진짜 매수 포인트는 여기 16,700원 부근이라고 봅니다. 제가 버텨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게 지금 오늘 빠져서 그렇지 저는 그러한 과정이라고 지금 보거든요. 이제 요 11선도 올라와 줄 거기 때문에 빠져도 여기서 지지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월요일장을 한해서. 자, 왜? 현재 구간은 여러분들 수차례 저항을 보고 올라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쉽게 빠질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현재 로봇 테마의 수급을 보았을 때 저는 끝났다라고 절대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감히 좀 말씀을 드리거든요. 지금의 가격은 매수를 하고 버티는 자리라고 봐요. 어디까지? 61선이 이탈되기 전까지. 어렵지 않죠? 우리는 베팅을 해야만 합니다. 자, 어제 금요일 미장은 그래도 상승세를 이어갔었는데요. 이번 주 우리 국장도 대변을 합니다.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사상 첫 500조를 돌파했었죠. 분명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이것은 로봇 그리고 바이오 요 두 테마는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암시해 주는 것과도 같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 D-2 시장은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우리한테는 다음 주 분수령이 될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어떠한 결과값이 나오든 간에 지금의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은 분명 나스닥보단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뭐 전쟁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뭐 큰 변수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우리 국장의 상승 기조는 저는 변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이것이 우리의 포인트입니다. 자, 월요일장 준비해 볼게요. 자, 일단 제가 짧게라도 여러분들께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 나스닥은 무려 3.5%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는데요. 현재는 물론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발생을 했습니다. 약 20 billion, 한국 돈으로는 거의 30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났었는데, 자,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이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인데, 특히 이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100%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100%라는 정확한 수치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서로가 지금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거잖아요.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중국 경제를 뭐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제 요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지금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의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이러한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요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 중국을 소비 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1차 무역 합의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게 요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더 이상 뭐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이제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가장 뭐 중요했었다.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는 절반 이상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좀 안 좋은 소식이 들렸던 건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런 문제가 없이 해소가 될 것 같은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요거를 좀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많이 어지러우시겠지만 혼란스럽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오늘도 석주였습니다.